통장에 백만 원 넘으면 끊긴다. 다 거짓입니다. 이십 년 차 사회복지사가 밝히는 수급자의 진짜 기준. 백만 원만 넘으면 끝난다. 그건 큰 오해입니다. 선생님, 통장에 백만 원만 넘으면 수급비 끊긴다면서요? 칠십팔 세 김순례 할머니의 목소리에는 깊은 불안이 묻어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십오 년 전 남편을 여의고 혼자 살면서 기초생활수급을 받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밤잠을 설치고 계셨어요. 이유는 바로 통장 잔고 때문이었습니다. 아들이 용돈을 주려고 해도 못 받겠어요. 혹시 통장에 돈이 쌓이면 수급비가 끊길까 봐서요. 명절에 조카들이 세뱃돈을 주려고 해도 사양하고 친구 결혼식에 축의금도 제대로 못 내요. 이래서는 사람 구실을 못하겠어요. 김순례 할머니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는 십오 년 동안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안타까운 것이 바로 이런 오해 때문에 스스로를 옥죄며 사시는 분들입니다. 제가 김순례 할머니께 처음 말씀드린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할머니, 진짜 기준은 통장 잔액이 아닙니다. 소득인정액이라는 것으로 판단해요. 할머니의 얼굴에 의아한 표정이 스쳤습니다. 소득인정액이요? 그게 뭔가요? 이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저는 마음이 아픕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인데도 제대로 안내받지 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께 정확한 정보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수급 자격을 판단하는 기준은 단순히 통장에 얼마가 있느냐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한 달 동안 벌어들이는 소득과 가지고 계신 재산을 종합적으로 계산해서 나오는 소득인정액으로 판단합니다. 김순례 할머니 같은 경우 통장에 백오십만 원이 있다고 해서 바로 수급이 중단되는 것이 아닙니다. 할머니의 실제 월 소득이 얼마인지, 그리고 가지고 계신 재산이 공제 기준 안에 있는지를 따져봐야 하는 거죠. 그럼 통장에 돈이 좀 있어도 괜찮다는 말씀이세요? 네. 할머니, 공제 기준 안에 있으면 괜찮습니다. 무조건 숨기거나 피할 필요가 없어요. 할머니의 얼굴이 조금씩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까지 너무 오랫동안 잘못 알고 계셨으니까요. 선생님, 그럼 정확히 어떻게 계산하는 건가요? 저 같은 사람도 이해할 수 있게 쉽게 설명해 주세요. 이때부터 저는 할머니께 차근차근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삼 개월 뒤 김순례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제게 인사를 오셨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이제 아들 용돈도 당당히 받고 친구들과 모임도 자유롭게 참석해요. 세상이 이렇게 달라 보일 줄 몰랐어요. 여러분도 김순례 할머니처럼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정확한 정보를 아시기만 하면 됩니다. 수급 자격의 진짜 기준은 소득인정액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급 자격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키워드는 바로 소득인정액입니다. 소득인정액이 무엇인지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실제로 벌어들이는 소득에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재산을 소득으로 환산한 금액을 더한 것입니다. 공식으로 표현하면 이렇습니다. 소득인정액 실제 월소득 재산의 소득 환산액. 아, 그럼 재산도 소득으로 계산한다는 말씀이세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재산을 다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나라에서 정한 공제 기준 이하의 재산은 소득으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재산 공제 기준을 말씀드리면 서울 구천구백만 원, 경기도 팔천만 원, 지방 오천삼백만 원. 이 금액 이하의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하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서울에 사시는 분이 총 재산이 구천만 원이라면 이 재산으로 인한 소득은 영 원으로 계산됩니다. 실제 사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팔십 세 박형도 할아버지는 서울 은평구에 혼자 살고 계십니다. 할아버지의 상황은 이렇습니다. 월 소득 영 원, 연금 없음. 예금 칠백만 원. 거주 중인 전세집 보증금 육천만 원. 총 재산 육천칠백만 원. 할아버지는 그동안 통장에 칠백만 원이나 있으니 수급이 끊길 거야 라고 걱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할아버지의 총 재산 육천칠백만 원은 서울 지역 공제 기준인 구천구백만 원보다 훨씬 적습니다. 따라서 재산의 소득 환산액은 영 원입니다. 할아버지의 소득인정액 실제 월소득 영 원, 재산의 소득 환산액 영 원 영 원. 기초생활수급자 선정 기준은 소득인정액이 기준 중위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일 인 가구는 월 육십구만 원 정도입니다. 박형도 할아버지의 소득인정액이 영 원이므로 당연히 수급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통장에 칠백만 원이 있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말씀이네요. 네, 맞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예금이나 적금에서 나오는 이자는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예를 들어 칠백만 원을 연 이 퍼센트 정기예금에 넣어두셨다면 연간 십사만 원, 월 약 일만 이천 원의 이자가 발생합니다. 이 일만 이천 원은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일만 이천 원 정도의 이자 소득으로는 수급 자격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기준 금액인 육십구만 원과 비교하면 미미한 수준이니까요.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칠십사 세 이영희 할머니의 경우 월 소득 기초연금 삼십삼만 원, 예금 천이백만 원, 거주 중인 자가 주택 시세 사천오백만 원, 총 재산 오천칠백만 원. 할머니는 통장에 천이백만 원이나 있으니 수급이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떨까요? 경기도 지역의 재산 공제 기준은 팔천만 원입니다. 할머니의 총 재산 오천칠백만 원은 이 기준보다 적음으로 재산의 소득 환산액은 영 원입니다. 할머니의 소득인정액 실제 월소득 삼십삼만 원, 재산의 소득 환산액 영 원 삼십삼만 원. 삼십삼만 원은 기준 금액인 육십구만 원보다 적음으로 할머니도 수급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통장에 있는 돈의 액수가 아니라 전체적인 소득과 재산을 종합해서 판단하는 것이 수급 자격 기준입니다. 그럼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백만 원 기준은 어디서 나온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예전에는 일반 재산 기준이 더 낮았고 계산 방식도 지금과 달랐습니다. 그때의 기준이 와전되어 지금까지 잘못 알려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도는 계속 변화하고 있고 특히 최근에는 수급자분들이 좀 더 여유 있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기준이 완화되었습니다. 자녀 용돈과 부조금, 어디까지 괜찮을까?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자녀가 주는 용돈이나 각종 부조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선생님, 아들이 용돈을 주고 싶어 하는데 받아도 될까요? 받으면 수급이 끊기는 건 아닌가요? 이런 질문을 정말 많이 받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자녀가 주는 생활비성 용돈은 신고만 제대로 하시면 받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몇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용돈을 주는 자녀가 부양의무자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부양의무자란 수급자의 직계혈족 부모, 자녀과 그 배우자를 말합니다. 이들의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여야 용돈을 받아도 수급에 영향이 없습니다. 둘째, 정기적인 이체로 받는 용돈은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하지만 명절이나 생일 등에 받는 일시적인 현금은 신고하지 않아도 됩니다. 실제 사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칠십오 세 이정심 할머니는 혼자 사시면서 기초생활수급을 받고 계십니다. 할머니에게는 결혼한 아들 한 명이 있는데 아들은 중소기업에 다니며 월급 삼백만 원을 받습니다. 아들의 부인은 파트타임으로 일하며 월 백만 원 정도 벌고 자녀 두 명을 키우고 있습니다. 아들이 어머니께 매달 사십만 원씩 용돈을 드리고 싶어 합니다. 이 경우 어떻게 될까요? 먼저 아들의 부양의무자 기준을 확인해 봐야 합니다. 사 인 가구 아들, 며느리, 자녀 두 명의 부양의무자 소득 기준은 월 육백만 원 정도입니다. 아들 가족의 소득은 사백만 원, 삼백만 원, 백만 원이므로 기준 이하입니다. 따라서 아들이 어머니께 매달 사십만 원을 드려도 할머니의 수급 자격에는 영향이 없습니다. 다만 이 사십만 원은 정기적인 지원이므로 관할 행정복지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 후에는 이 사십만 원이 할머니의 소득으로 계산됩니다. 하지만 할머니의 소득 인정액이 사십만 원이 되어도 기준 금액인 육십구만 원보다 적으므로 여전히 수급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럼 명절에 받는 세뱃돈은 어떤가요? 명절이나 생일, 경조사 등에 받는 일시적인 돈은 부조로 간주되어 소득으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팔십일 세 조만식 할아버지의 사례를 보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손자의 결혼식에서 축의금으로 삼백만 원을 받으셨습니다. 이런 일시적인 부조금은 소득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런 일시적인 돈을 받으셨을 때는 가능한 한 빨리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통장에 오래 두면 재산으로 분류될 수 있거든요.
실전 팁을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현금으로 받으시면 현금으로 보관하세요. 통장에 입금하지 마시고 현금으로 보관했다가 생활비로 사용하세요. 현금은 재산조사에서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둘째, 받은 돈의 용도를 간단히 메모해두세요. 손자 결혼 축의금 삼백만 원, 생활비로 사용 예정. 이런 식으로 간단히 적어두시면 나중에 설명할 때 도움이 됩니다. 셋째, 큰 지출을 하실 때는 영수증을 보관하세요. 의료비, 생활용품 구입비 등 큰 지출을 하신 영수증은 보관해두세요. 재산 조사 시 정당한 지출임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구 세 김말자 할머니는 딸이 해외에 살고 있습니다. 딸이 일 년에 한두 번 한국에 올 때마다 용돈으로 이백만 원씩 현금을 드립니다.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일 년에 한두 번 받는 것이므로 정기적인 지원이 아닙니다. 따라서 소득으로 계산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받은 돈을 통장에 계속 쌓아두시면 재산으로 계산될 수 있으므로 생활비로 적절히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선생님, 그럼 자녀가 주는 용돈에는 한도가 있나요? 법적으로 정확한 한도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너무 큰 금액을 정기적으로 받으시면 부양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월 오십만 원 이하의 용돈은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투명하게 신고하는 것입니다. 숨기려고 하지 마시고 받는 용돈이 있으면 솔직하게 신고하세요. 대부분의 경우 수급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여러분의 생활에는 큰 도움이 됩니다. 재산 변동과 통장 관리 실전 노하우. 이제 가장 실용적인 부분을 다뤄보겠습니다. 바로 재산 변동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통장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중요한 원칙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백만 원 이상의 재산 변동이 생기면 신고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으로는 신고 의무가 있지만 실제로는 변동사항을 신고하지 않아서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경우에 신고해야 할까요? 자동차를 팔았을 때, 보험을 해약했을 때, 적금이 만기되었을 때, 큰 금액의 부조금을 받았을 때, 장례비 등으로 큰 돈을 썼을 때, 신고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재산조사에서 발견되면 그 기간 동안 받은 급여를 환수당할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에는 부정수급으로 간주되어 법적 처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신고만 제대로 하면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신고 후에 계획 있는 사용을 하면 수급을 유지하면서도 필요한 지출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칠십구 세 윤말순 할머니는 이십 년 전에 가입한 종신보험이 있었습니다. 보험료 부담이 커서 해약을 하려고 하는데 해약 시 천삼백만 원을 받게 됩니다. 할머니는 이렇게 큰 돈을 받으면 수급이 끊길 거야 라고 걱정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해약하시고 바로 신고하세요. 그리고 그 돈으로 필요한 것들을 하시면 됩니다. 할머니는 오래된 보일러를 교체하고 싶어 하셨고 집 도배도 다시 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이런 주거환경 개선비는 정당한 지출로 인정됩니다. 할머니는 보험을 해약하신 후 바로 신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사용하셨습니다. 보일러 교체 육백만 원, 도배 및 장판 교체 사백만 원, 생활비 삼백만 원. 이렇게 사용한 후에는 통장에 큰 돈이 남지 않았고 모두 정당한 용도로 사용했기 때문에 수급에는 전혀 영향이 없었습니다. 통장 관리의 핵심은 단순하게, 투명하게입니다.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통장은 하나만 사용하세요. 여러 개의 통장을 사용하면 관리가 복잡해집니다. 수급비를 받는 통장 하나만 사용하시고 모든 입출금을 이 통장으로 하세요. 둘째, 입출금 내역을 간단히 기록해두세요. 아들 용돈 삼십만 원, 의료비 십오만 원, 생활비 현금 인출 오십만 원. 이런 식으로 간단한 메모를 해두시면 나중에 설명할 때 도움이 됩니다. 셋째, 현금 사용을 적절히 병행하세요. 모든 지출을 카드나 계좌이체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상적인 생활비는 현금으로 인출해서 사용하시고 큰 지출만 카드나 이체를 사용하세요. 넷째, 자녀와의 금전거래는 간단한 증빙을 남기세요. 자녀가 용돈을 이체로 보내주실 때는 생활비 등의 메모를 남기시고 현금으로 받으실 때는 간단한 메모를 해두세요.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관리하시는 분들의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십이 세 박순덕 할머니는 매우 체계적으로 통장을 관리하십니다. 할머니의 월 평균 통장 거래 내역을 보면 수입, 기초생활급여 오십만 원, 기초연금 삼십삼만 원, 아들 용돈 삼십만 원, 지출, 월세 사십만 원, 생활비 현금 인출 육십만 원, 의료비 십오만 원, 기타 팔만 원. 할머니는 매달 통장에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이 거의 균형을 이룹니다. 통장 잔고는 항상 오십에 백만 원 사이를 유지합니다. 이런 패턴은 매우 이상적입니다. 통장에 돈이 계속 쌓이지도 않고 필요한 지출은 모두 하시면서도 투명하게 관리하고 계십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사례도 있습니다. 칠십칠 세 김영수 할아버지는 통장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셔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할아버지는 이런 실수들을 하셨습니다. 여러 개의 통장을 사용하면서 돈을 이리저리 이체, 큰 금액의 보험 해약금을 신고하지 않음, 자녀가 준 용돈을 현금으로 받고 바로 다른 사람 명의로 예금, 지출 내역에 대한 설명 자료 미비. 결국 할아버지는 재산 조사에서 의심을 받게 되었고 한동안 급여가 중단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나중에는 모든 것이 해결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습니다. 이런 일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미리 상담받기입니다. 큰 재산 변동이 예상되거나 특별한 상황이 생기면 미리 담당 복지사와 상담을 받으세요. 어떻게 처리해야 하는지 정확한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동차를 팔 예정이시라면 팔기 전에 미리 상담을 받으세요. 차를 팔면 얼마를 받게 되는데 이 돈을 어떻게 사용하면 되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구체적인 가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수급은 부끄러운 게 아닙니다. 당신의 권리입니다. 십오 년 동안 사회복지사로 일하면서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제도를 제대로 아는 분들이 가장 행복하게 생활하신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소개해드린 김순례 할머니를 다시 생각해보세요. 할머니는 잘못된 정보 때문에 자녀의 용돈도 거절하고 친구들과의 모임도 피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정보를 알게 된 후로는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삼 개월 후 할머니를 다시 만났을 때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아들이 매달 삼십만 원씩 용돈을 줘요. 신고도 했고요. 덕분에 생활이 훨씬 여유로워졌어요. 친구들과 외식도 하고 손자 생일 선물도 사줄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이런 변화를 보실 때마다 저는 정말 보람을 느낍니다. 같은 제도, 같은 혜택인데도 제대로 알고 계신 분과 모르고 계신 분의 삶의 질이 이렇게 다를 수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 다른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팔십이 세 강은주 할머니는 처음 상담을 받으러 오셨을 때 정말 작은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통장에 삼십만 원이 있는 것도 무서워서 현금으로 빼서 집에 숨겨두고 있어요. 혹시 걸리면 어떡하나 싶어서. 할머니는 기초생활수급을 받으면서도 항상 불안에 떨며 사셨습니다. 수급비 외에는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고 생각하셨거든요. 하지만 상담을 받으신 후 할머니는 점점 달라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우선 현금으로 숨겨두던 돈을 통장에 다시 넣으셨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주는 용돈도 당당히 받기 시작하셨습니다. 육 개월 후 할머니를 만났을 때 할머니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제는 수급받는 것도 당당해요. 내 권리니까요. 아들 용돈도 받고 필요한 건 사고 손자 생일 선물도 여유 있게 준비했어요. 세상이 이렇게 달라 보일 줄 몰랐어요. 할머니의 얼굴에는 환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같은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밝고 자신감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렇게 변화하신 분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제도를 제대로 이해하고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수급제도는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들을 돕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입니다. 여러분을 감시하거나 제약하기 위한 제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좀 더 인간다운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 제도를 제대로 활용하려면 정확한 정보가 필요합니다. 잘못된 정보나 소문에 휘둘리지 마시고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당당하게 여러분의 권리를 행사하세요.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지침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일 점 소득인정액 기준을 기억하세요. 통장 잔고가 아니라 소득인정액이 기준입니다. 재산 공제 기준 이하의 재산은 소득으로 계산되지 않습니다. 이 점 투명하게 신고하세요. 자녀 용돈, 재산 변동 등은 숨기지 말고 신고하세요. 대부분의 경우 신고해도 수급에 영향이 없습니다. 삼 점 계획적으로 사용하세요. 큰 돈이 생기면 미리 상담받고 계획적으로 사용하세요. 주거환경 개선, 의료비 등은 정당한 지출입니다. 사 점 간단하게 관리하세요. 통장은 하나만 사용하고 입출금 내역을 간단히 기록하세요. 현금 사용도 적절히 병행하세요. 오 점 적극적으로 상담받으세요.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담당 복지사에게 문의하세요. 혼자 걱정하지 마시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수급을 받는다고 해서 움츠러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평생 열심히 살아오시면서 나라에 기여해오신 것에 대한 당연한 보상입니다. 자녀에게 용돈을 받는 것도, 친구들과 모임을 갖는 것도, 손자에게 선물을 해주는 것도 모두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다만 올바른 방법으로 제도의 테두리 안에서 하시면 됩니다. 숨기거나 피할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하지만 올바르게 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잘못 알고 계셨다고 해서 늦은 것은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아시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삶이 좀 더 여유롭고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당당하게 여러분의 권리를 누리세요. 모르는 것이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궁금한 것을 숨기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상담을 받으세요. 여러분을 도와드리는 것이 저희 일입니다. 수급제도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활용하는 시니어분들의 삶을 응원합니다. 지금 시작해도 늦지 않았습니다. 감사합니다.